예.
변함없는 풍요를 노래하던 대지는
좀 깊이 묻어야 돼.
점차 예전 같은 든든함을 잃어가고 뭇 생명을 낳아 기르는 어머니 강은 이젠 나를 보살피라고 아우성이다. 절박한 자연의 외침에 귀 기울이고 환경보호와 생태복원에 진심인 사람들. 2023년 그들의 자연별곡엔 무엇이 담겨 있을까?
태풍 독수리는 2023년 7월 28일 중국의 후난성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2023년 7월 말 태풍 독수리가 중국 동부의 3분의 1을 물바다로 만들었다.
여기서 약 150만 명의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140년 기상관측사상 처음 보는 물폭탄.
여러 도시에서 24시간 동안 역대급의 가뭄을 받았습니다.
독수리가 슈퍼태풍으로 변한 것은 더운 바다가 공급한 많은 수증기 때문이었다.
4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대피하고 재정비되었습니다.
미국 역사 100년 만에 최악의 산불.
8월 초 하와이 마우이 섬에서 발생한 산불.
시속 130km의 바람을 타고 불은 주택과 상점가를 집어삼켰습니다.
허리케인 도라를 타고 9일 이상 타오른 이 대형 산불로 최소 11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저택 지붕도 휘어버릴 만큼 뜨거웠던 불길.
1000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다.
화재 현장을 청소하기 위해 자원봉사에 나선 지역 주민들.
지속적인 호우로 인해 베이징은 재난지역으로 변했습니다.
통제 불가능한 자연재해가 자주 발생하는 것은
물의 수위와 속도가 너무 높아 자동차, 버스 정류장, 심지어 콘크리트 다리까지 쉽게 식견했습니다.
지구 온난화 때문이라는 것이 정설이다. 인류 생존 가능 최후의 시각 12시까지 겨우 2시간 30여 분만을 남겨둔 지구 환경시계.
기후의 케르베로스의 힘을 보여주는 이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 어디서나 꼬여있던 차량들, 마치 누군가가 다리를 밟아버린 뒤 그냥 통통 불어놓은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이 운명의 시계를 멈춰 세울 방법은 없는 것일까?
수도시에서 내린 역사적인 비는
2023년 1월 27일 충남 청양군 비봉농협에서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 신년 하례식이 열렸다.
환경의 가치는
우리가 지킨다.
300여 환경지킴이들이 모인 이 행사에는
지킨다.
환경을 관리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생명을 지켜준다.
명예총재 윤상현 의원을 필두로
이 환경관리사는 결국 생명관리사다. 저 윤상현도 환경관리사 총연합회 발전을 위해서 견마치료를 다하겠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 우리의 인류의 생존 문제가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업들의 탄소 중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인류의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 함께 고민하고.
환경관리사와 뜻을 같이하는 여야 정치인들이 참석해서 환경보호에 동참을 선언했다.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진정한 애국자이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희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그런 가운데 여러분이 하나뿐인 지구를 생명을 살리는 여러 가지 운동들, 이 운동이 함께할 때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우리 지구를 살리고 우리 자손 세대 영원한 지구의 존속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명예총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늘 여러분과 함께 양성제도 함께하겠다.
흔히 요즘 문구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죠. 쓰레기를 버리면은 그냥 못 쓰는 걸로 쓰레기로 가는 것이고, 잘 모으면은 자원이 되고 돈이 된다, 이런 문구들이 많이 쓰여 있더라고요. 이것이 요즘에 흔히 얘기한 재생에너지로 생산을 하면은 RE100을 성공시키는 탄소제로 로드맵을 이루는 이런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환경 전문가가 아닙니다. 이게 배워가면서 그냥 생활 속의 환경을 실천하는 사람이 어느 날 제가 되어 있었죠. 사람이 모이고 어떤 살아가는 데 속에는 분명히 배출의 쓰레기 양이 엄청 만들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술을 먹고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쓰레기를 뒤졌어요. 쓰레기를 뒤져보니까 진짜 쓰레기 속에는 재활용, 재생할 수 있는 것이 그건 75%에 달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지금 쓰레기 100에서 75%를 없으면 쓰레기 양이 이런데 톤당 쓰레기를 이렇게 해서 하는 게 거의 10만 원꼴 먹히더라고요. 톤당 태우고 운송하고 하는데, 이런 순환 과정을 통해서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것이 환경관리사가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죠. 그래서 아파트라든가 이런 쓰레기 배출하는데 전문 역량을 가진 분들이 그걸 잘 관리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건 혼자서 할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익단체 사단법인을 설립해서 투입을 시키고 관에서 인정하는 단체만 만든다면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죠. 이것이 저의 쓰레기 없애는데 제일 앞장서 선두주자로서 환경관리사 총연합회를 만들게 된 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을 앞 4.8km의 풍요로운 물길 세곡천에선 1급수에서만 서식하는 다슬기를 볼 수 있고 농촌 냄새 물씬 나는 풍광이 여전한 마을. 이런 자연과 어울려 살아가는 세곡동 사람들이 환경과 생태에 관심이 높은 것은 당연하다. 세곡동에서 환경보호 운동을 이끌어온 것은 김종록 위원장의 바르게 살기 운동 본부였다. 이들이 처음 도전한 것은 유기농 감자 농사. 2달 반이면 캘 수 있고 농약을 칠 필요도 없는 감자는 도시 사람을 땅과 친하게 만드는 고마운 작물이다. 반 이상의 회원이 환경관리사가 된 지금 내 손으로 감자를 심고 캐는 느낌은 어떨까?
그동안에는 그냥 땅에서 나와서 그냥 자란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땅을 보면서 우리들이 이 땅도 잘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다음에 지금 저희도 이게 약이라든지 소독 이런 것도 안 하고 지금 했는데도 너무 감자들이 잘 자라고 있어서 저희 다른 농사 짓는 분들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지 말아도 자연이 주는 만큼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상시에는 잘 몰랐는데, 예, 환경관리사를 따고 또 환경관리사를 따기 위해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예, 뭐, 농약이나 이런 걸 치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감자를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야, 환경에 대해서 좀 신경을 좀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환경관리사의 메카로 거듭나고 있는 세곡동. 가장 중요한 일은 2달에 한 번씩 치르는 자격시험이다. 그동안 강남이 배출한 환경관리사는 총 220여 명. 자격증 관련 문의가 끊이지 않는 것을 보면 올해 목표는 무난히 달성될 것으로 보인다.
제가 환경에 대해서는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강남에서 생태환경보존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환경관리사 시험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환경관리사를 1기에 취득을 했어요. 이 하고 나니까 마음가짐이 틀려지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2025년도서부터는 인천시에서 우리 서울시 거 쓰레기를 전혀 안 받는다 해갖고, 아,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생겨서 제가 강남에 위원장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8기까지 시험을 봤는데 220명이 조금 넘어요. 그리고 앞으로 계획은 강남구의 환경관리사를 한 2,000명을 배출하고 전국적으로는 한 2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목표에 도달하면 이제 제가 계획을 어떻게 세웠냐 하면, 강남구 같은 경우는 우리 환경관리사가 2,000명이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이 쓰레기 분리수거장을 잘 운영해 갖고 하루에 100톤의 이 쓰레기 양을 10톤으로 줄이고, 그 10톤으로 줄인 상태에서도 분리수거를 하면 재활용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이제 또 반대로 이 창출이 되고, 그러면 우리 2,000명이 먹고 살 수 있는 또 일자리 창출도 되고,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환경관리사를 강남에는 한 2,000명을 만들어서 우리 강남구에 쓰레기 배출 나오는 양을 10%로 줄일까 이런 생각입니다.
예로부터 피자가 붙으면 피곤하다고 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또 시험을 치르는 것이 그다지 즐거운 일은 아니라는 뜻이다. 그럼에도 나이 지긋한 동네 어른들이 주말에 앞다퉈 시험에 응시하는 것은 나부터 환경보호에 나서야 된다는 인식이 이미 널리 확산됐음을 확인할 수 있는 증거다.
제 고향은 이 뒤에 목골마을입니다. 목골마을에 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자연과 자연적으로 친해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 세곡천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10,000보 이상을 걷는데 지금 물이 맑다 보니까 물고기가 많아지고 또 물고기가 많다 보니까 새 종류도 많아졌습니다. 가끔 고라니도 보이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김종록 회장께 환경관리사라는 자격증이 있다는 거를 듣고 나서 환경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어요. 또 환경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환경에 관심이 더 많아지더라고요. 이걸 걷다 보면은 혹시나 오염물질이 있지 않나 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혹여라도 다른 사람들이 뭐 쓰레기라도 버리고 간 거 보면은 제가 먼저 가서 줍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더욱더 자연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의 강남구에서 상임위가 환경정책과에 제가 소속이 돼 있습니다. 환경정책과 책을 살펴보니 어떤 환경에 대한 철학도 없고 단지 관리 감독만 하는 기관이구나 생각해서 약간 미비한 점이 있었는데 어느 회장님께서 환경관리사에 대해서 권하는 책을 한번 주시고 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을 보고 기본적인 기초적인 교육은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살릴까라고 생각해서 환경정책과하고 우리 강남구청 직원하고 그 앞에서 브리핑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하고 보니 굉장히 1억 정도의 용역이라고 칭찬까지는 받았으나 그 이후에 담당 국장, 과장들이 다 바뀌는 바람에 또 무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지속 가능한 일이 안 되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책을 한번 보니 커피박이라는 커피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오고 그것을 인터넷으로 서칭하다 보니 굉장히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요. 연구를 한번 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내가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커피박 한번 이용해서 우리 환경관리사와 함께 TF팀을 만들어서 이것을 판로를 찾고 어떻게 하면 수거를 잘해서 주민한테 그리고 우리 환경에 도움이 될지 나아가서는 국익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한번 다 같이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탄소 로드맵, 2059 탄소 로드맵을 실천하고 이루고 한 축을 이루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졌어요. 여기에 목표는 이미 설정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죠. 그러면 1차적으로 우리들이 회원들이 먹고 사는데, 솔직하게 먹고 사는데 제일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그러면 취업 부분이, 창업 부분이 좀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고, 그 고민하는 중에 한전 MCS에서 저하고 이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자 대화를 나눈 중에 뭐가 하나 있냐면, 앞으로 폐식용유, 부분에 관리하는 인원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그쪽에는 MCSS는 뭐냐면 저희 전기 검침원 회사거든요. 검침원들이 스마트로 바뀐답니다. 자동 시스템 AI 쪽으로. 그러면 이들을 또한 그 관리인을 써야 되는데 뭐가 필요하냐? 교육이 필요하다. 환경 관리에 대한 교육이 필요한데 이것이 환경관리사 대체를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고 환경관리사 채용을 하겠다는 얘기까지 약관 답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정말 지식은 있으나 환경에 친환경에 대한 지식은 있으나 어떤 일거리가 없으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환경관리사 중에는 이분들이 이제 교육의 장으로 투여될 수 있도록 친환경 돌봄 교육사, 방과후 교사죠. 이 부분이 상당히 앞으로 많은 인원이 필요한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또 교육부와 협약을 통해서 이 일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너진 생태계를 말로 복원할 순 없다. 환경 저해 요인을 직접 내 손으로 제거하는 것. 그것이 생태계를 되살리는 유일한 해법이다. 환경관리사들의 세곡천 플로깅 캠페인은 서울의 젖줄 한강을 지키기 위한 선제 공격이다. 샛강에 맑은 물이 흐르게 되면 큰 강에는 생명이 넘쳐나는 법. 이는 설명이 필요 없는 자연의 이치다.
이제 우리 환경관리사들은 정말 실행하는, 실천하는 이런 환경관리사들로 거듭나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플로깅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죽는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물속에 실제 들어가서 물속에 빠져 있는 것들을 건져내고, 이것을 그러면 우리가 실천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요번에 세곡천에 이제 플로깅을 했어요. 플로깅을 했는데 사실 제가 직접 들어가 보니까 물속에 들어가 보니까 물속에 숨어 있는 쓰레기들이 많이 있더라 이겁니다. 조금은 위험하고 걱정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직접 스스로 건져보고 하니까 아, 이것이 바로 바다 오염의 가장 기본적인 물질들이었구나, 쓰레기들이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매월 전국적으로 연합회들이 한날 한시에 플로깅을 샛강 살리기 운동을 펼쳐야 되겠다. 그것이 샛강 살리기 운동이 결국 바다를 살릴 수 있는, 살려야 되는 사명으로 다가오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계절을 재촉하는 비가 촉촉하게 내리는 날, 세곡동은 2023년 마무리 나눔을 준비한다.
겨울 양식의 반이라는 김장. 그 첫 번째 준비는 배추와 무모종 심기다.
이게 아침에 비가 와서 땅이 젖어가지고 심으면 물 안 줘도 되는 데다가 또 심고 나면 또 오후에 비가 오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했다. 김광국 고문이 직접 지휘에 나선다. 올해는 배추 1100포기와 무 500개를 길러서 친환경 유기농 김치를 담글 예정이다. 예로부터 음식이 보약이라고 했다. 내가 심는 모종이 이웃에게 선물할 약초라는 생각에 회원들의 손길은 진지하기만 하다. 농사는 하느님과 동업하는 일이라고들 한다. 하지만 동업자의 처분만 바랄 순 없는 노릇. 농사꾼의 기본 자세는 언제나 진인사 대천명이다. 손이 100번은 가야 쌀이 밥이 되어 상에 오르듯 배추 한 포기를 길러서 김치를 담그려면 농부는 100번 이상 허리품을 달아야 한다. 땅 기운으로 속을 가득 채운 배추를 햇볕이 잘 구워낸 소금으로 절이는 작업. 세곡동 친환경 김장의 본격적인 시작이다. 김장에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은 뒤풀이다. 올해 주 메뉴는 김종록 위원장의 홍어무침. 봉사자 수를 감안해서 홍어 12마리를 준비했다. 챙길 일이 만 가지가 넘는 와중에도 손이 많이 가는 홍어무침을 마다하지 않는 것은 봉사자들을 향한 고마운 마음을 전할 방법이 이것뿐이기 때문이다. 2023년 11월 18일 세곡동 김장 디데이. 강남구청과 환경관리사 총연합회 천마 콘크리트의 도움으로 김장 준비 완료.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세무상 산신령께 비나이다. 우리 김장이 잘 돼서 우리 여러분이 잘 드실 수 있도록 비나이다.
송운일 환경관리사의 절절한 비나리는
간센보살.
김장 봉사자들의 속마음을 대변한다.
자, 주먹! 이 통에다가 배추를 한 포기씩 깔고 속박지를 6개 넣어요. 그 다음에 배추를 여기를 채워요. 그러면 딱 맞을 거예요, 양도. 올해는 특히 우리가 직접 농사지은 배추로 해갖고 태양초 고추장으로다가 이게 양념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청양에서 직접 올린 거기 때문에 맛이 좋을 거예요.
세곡동 김장마당은 이번에도 고정 출연자로 가득하다.
여기 처음에 하실 때 했으니까는 한 7, 8년 된 것 같습니다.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 저희 그 부녀 회원들과 6년째 봉사하고 있습니다.
김장 나누기 행사에 여기 참여한 지는 6년째이고요. 이렇게 여럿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행사를 나눌 수 있다는 게 참 기쁜 것 같아요.
이 일을 5년 동안 하러 왔는데 너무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모두 합하면 좋기 100년은 넘을 김장봉사 이력. 그만큼 일머리가 훤하고 손이 빠르다. 이것이 한나절 만에 1100포기를 버무려내는 세곡동만의 능력이요 노하우다. 공무출장 때문에 참석하지 못한 박진 외교부 장관. 하지만 바지런한 아내는 그 빈자리를 용납하지 않는다. 남편 몫까지 해내려는 아내는 손길이 바쁘고 빨리 주민을 만나려는 남편은 마음이 바쁘다.
국민의힘 강남을 박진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지금 영국 런던에 출장 중입니다. 대통령님을 모시고 국빈 방문을 하는 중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랑의 김장 행사를 오늘 준비해 주신 조성명 강남구청장님, 그리고 김종록 세곡동 바르게 살기 운동위원회 회장님과 또 회원 여러분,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 이 김치 봉사에 참여해 주시는 강남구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곡동 바르게 살기 운동위원회가 직접 기르고 수확한 친환경 유기농 배추로 정성스럽게 김장한 김치를 나누는 이번 행사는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추운 겨울을 보낼 주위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김장 봉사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니 안심도 됩니다. 따뜻한 이웃 사랑을 실천해 주시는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진짜
세곡동 김장마당에 처음 출연한 조성명 강남구청장.
나눈다는 게 얼마나 보람 있는 일이에요. 더구나 이 겨울에 먹거리도 많지 않을 때,
분위기도 낯설고 손도 서툴지만 이웃과 친환경 김치를 나누려는 마음만은 간절하다.
예, 이제 조금 나아졌네, 저도. 친환경적으로 이 재배한 김치를 오늘 그 주민들이 다 함께 모여가지고 김장김치 나눔 행사에 참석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이런 따뜻한 이런 그 정감이 우리 강남에 계속 이어져서 이런 봉사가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런 행사를 저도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이 시대 나눔의 화두는 양보다 질이다. 친환경 김장은 이런 시대 정신을 반영하는 것.
유기농 배추라는 게 아삭하고 맛있어요.
직접 가꾼 유기농 김치를 이웃과 나누는 것은 인간을 존중하고 자연 환경도 보호하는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생태 복원활동인 셈이다.
올해 바르게 살기 운동은 주안점을 환경관리와 자연보호에 힘쓰기로 하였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서는 환경을 깨끗하게 남겨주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르게 살기 운동의 가치는 환경을 지키고 깨끗하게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번 김장 나눔 행사에서도 직접 지은 유기농 농산물로 천여 포기에 달하는 큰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행사는 김종로 위원장님의 헌신적인 노력이 필요하였습니다. 또한 조성명 구청장님,
박진 의원님, 그리고 구청 직원들, 그리고 시의원, 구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바르게 살기 운동에서는 이와 같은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환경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기로 모두 결의하였습니다. 저도 환경관리사 자격증을 시험을 봐서, 어렵게 시험을 봐서 취득하였습니다. 앞으로 계속 바르게 살기 운동은 환경보호와 환경관리에 최대한 힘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둥오리가 눈을 맞으며 유유히 헤엄치고 사시사철 다슬기를 볼 수 있는 맑은 세곡천. 이것은 매일 8,400톤의 물을 퍼올려 다시 하류로 흘려보내는 강남구청의 적극적인 샛강 살리기 조치 덕이다. 이런 생태 복원 노력의 화답이라도 하듯 한동안 자취를 감췄던 잉어가 되돌아왔고 피라미떼를 노리는 왜가리도 등장했다. 세곡동 생태계가 펼쳐내는 신비한 나비 효과다. 2023년 강남 사람들의 자연 별곡은 생명의 터전 땅과 물을 우리가 지켜내고 신비한 자연의 향연을 함께 즐기자는 간절한 소망이요 바람이다.